글로벌 과잉 공급 등으로 석유화학 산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정부에선 석유화학 산업에 대해 구조조정을 권고하기도 했는데요.
서산의 대산 석유화학단지도 어려운 상황에 놓여 대책 마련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이완섭 서산시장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대산 산단의 국세 납부액은 2023년 5조 원대에서 현재 3조 원대로 급감을 했습니다. 특히 법인지방소득세의 경우에는 2023년에 186억 원에서 2024년에는 0원으로 납부액이 아주 전무했습니다. 이러한 수치만 보더라도 석유화학 산업이 뚜렷한 침체 국면에 들어섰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서산시는 산업위기 선제대응 지역 지정을 위해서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늦어도 9월 초에 결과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선제대응 위기지역으로 지정되면 기업들은 경영자금과 보조금 그리고 세제 지원과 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서산시는 사프, CCU 등과 같은 신산업 유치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석유화학 기업들의 친환경 산업으로의 업종 전환과 기술개발 수요에 적극 대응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기업들과 협력하면서 위기 극복을 위한 다양한 방안을 모색해 나가겠습니다.